네.
자, 이때까지는 우리가 나눗셈 할 때는 수를 나눗셈 했지. 아니면은 문자를 나눗셈 했는데 단항식을 나눗셈 했지. 뭐 7 나누기 3 이런 거 하고 3a 제곱 나누기 2a 이런 걸 해봤잖아. 맞지?
네.
이런 걸 해봤는데 이런 거는 뭐 3분의 7이니까 뭐 2점 몇이고 맞지? 이거는 2a분의 3a 제곱 하니까 이거는 2분의 3a다. 이런 거는 풀어봤단 말이지. 근데 이는 단항식이 아니고 수가 아니고 다항식이란 말이야. 다항식이 말고 뭐라 한다대? 항이 한 개도 되지만은 두 개 이상 여러 개의 식도 된다 했단 말이야. 맞죠? 그럼 예를 들어서 그 지금 보기 한 나와 있지? 보기에 뭐 나와 있노? 지금 2차 나와 있거든, 맞지?
네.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2 나누기 x 플러스 1대 있네. 자, 제일 간단한 형태가 2차 나누기 1차. 2차식, 2차 다항식. 맞지? 요거 봐라. x에 대한 식이니까 이거 맞지? 2차 다항식 맞나?
네.
이거는 1차식이니까 1차 다항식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네.
그래서 이거 다항식과 다항식을 나눴다 이 말이야. 자, 이거는 자, 우리가 이때까지 숫자를 나눌 때 수를 나누는 거랑 문자를 나누는 거 똑같아 따지고 보면. 그런데 수로 따지는 우리가 많이 해봤단 말이야. 자, 17 나누기 4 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 어떻게 하노?
4분의
17 나누기 4 1 하지? 지금 나눴잖아, 초등학교 때.
네.
그러면 4, 4, 16 하면은 나머지가 1 남은 거야. 그럼 이거는 몫이 4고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풀었지. 그런데 이렇게 풀지 말고 어떤 학생이 17에 하는 숫자가 너무 커. 그래서 이 학생은 10부터는 나눠볼 수가 없어. 못 나누는 거야. 9까지는 나눌 수가 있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17을 잘라버리면은 9 더하기 8이라고 할 수 있나?
네.
숫자 한 개를 두 개로 나눴다. 이거를 갖다가 4로 나누고 이걸 4로 나눠보자 이 말이지. 이거 4로 나누면 얼마야? 4, 2, 8 얼마? 1이지. 이거는 4, 2, 8 나머지 0이지.
2.
목 더하니까 얼마 나와? 4 딱 맞네. 나머지도 더해봐.
1.
딱 맞네. 그러면 이 학생은 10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못 나누더라도 9까지만 나눌 수 있더라도 17을 나눌 수 있다는 얘기야. 맞지?
네.
이를 잘라서 나누면 돼. 잘라서 나눠가지고 몫은 몫끼리 더하고 나머지는 나머지끼리 더하면 돼. 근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지. 나머지를 더했는데 만약에 4 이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응?
음. 그러면 1 플러스
나머지가 나왔는데 4 이상이 나오나. 4 이상이 나오면 이 나머지도 다시 4로 나눠야 돼. 됐지?
네.
4로 나눠서 나머지는 0, 1, 2, 3까지밖에 못 나와. 그러니까 이 두 개 합했는데 만약에 4가 나왔다. 그러면 4를 또 나눠야 돼. 그러면 나머지 1로 돼 있어.
네.
몫은 3개를 더해야 되지. 이해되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이 17을 3개로 나눠서, 2개로 나눠서 되는데, 이 17을 5, 5 나누기 5 나누기 5 나누기 2 이렇게 숫자를 4개로 나눠버렸다. 이거 4로 나눠. 자, 숫자 한 개를 4개로 나눴다. 4로 나누면 1, 1, 1, 1. 이건 안 나눠지지.
0, 1, 2,
0, 2지. 자, 나머지를 다 돼 얼마야?
5.
5. 5는 이 나머지 안 나오잖아, 이거. 4로 나눴는데. 그럼 이 5를 다시 또 4로 나눠야 돼. 1, 4, 1은 4, 1. 나머지 1 맞지, 아마.
네.
나머지 이거 똑같은 거 맞지? 몫은. 이거 다 돼.
1,
다 얼마야?
4.
4 똑 맞네. 그래서 이 숫자 한 개도 얼마든지 이 큰 수랑 17을 큰 수라고 생각하면은 17을 가지고 이렇게 작은 수로 얼마든지 잘라갖고 나눠도 된다 이 말이야. 이 다항식, 이 원리야, 다항식 이 원리. 자, 봐봐라.
음.
자, 이제 한번 봐라. 이거는 숫자를 이제 설명해 준 거 똑같다는 것을. 자, 이것도 봐라. 이 수를, 이 전체 수를 갖다가 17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17. 금방 나눠 17. 이 수를 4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한 번에 다 못 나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물로 나눴다. 이 세 개로 잘라줘요, 이렇게 세 개로. 이거 잘라놨다 생각하면 돼. 이거다가 나누기 x 플러스 1로 나누다 생각하자, 이 말이야.
네.
그런데 수가 나눌 때랑 이 다항식을 나눌 때 차이점이 딱 한 가지가 있어. 이거는, 자, 2차에서 1차를 나눠. 그러면 무조건 답은 여기 2차가 나와야 돼.
2차요.
여기 2차 나와야 돼. 아까 전에 4로 나눠서 4, 1은 4요 적잖아. 그럼 여기 5 되면은 4 빼면 1 나왔다, 이거. 근데 이 다항식을 나눌 때는 첫 번째 얘기는 무조건 2차에서 1차를 나누면 여기는 무조건 2차가 나오도록 만든다, 이 말이야. 차수를 똑같이 만든다, 이 말이야. 그러면 1차, 2차 되려면 몇 차 필요해?
3차.
3차에서 1차 곱해보면 4차 돼보는데?
아, 곱하는 거야.
이건 곱하는 거잖아, 이거 나누는 거는. 그렇잖아. 4, 1은 4, 4, 2, 8, 4, 4, 16 이렇게 적었잖아.
아.
그럼 이거 몇 차 필요해? 1차 필요해.
1차. 네.
1차 곱하기 1차면 2차 되거든. 계수는 1 곱하기 1 하면 1 딱 맞지?
네.
그럼 이거는 몫이 x야, x. 첫 번째는. 그럼 곱해, 이거.
나머지 1.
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x1이 나오네. 빼! 빼는 거 똑같다. 무조건 이거는 지워져야 돼, 첫 번째는.
네.
빼니까 얼마고? 4x.
4x 플러스
2는 내려와.
4x, x 나눠. 얼마? 1차 1차 같지?
네.
이제 뭐가 필요해, 아마? 4가 없네, 4가. 앞에 계수 4가 없네.
네.
4를 곱해. 그럼 얼마고?
4x
4x 플러스 4. 빼! 얼마고?
마이너스 1.
나머지는 마이너스인 기야. 그럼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몫은 x 플러스 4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아까 전에 17을 4로 나눴지?
네.
4 나오고 나머지가 1 나왔지?
네.
이거 금산식 위에서는 4 곱하기 4 플러스 1, 1 하나. 이것도 금산식 써보야 되나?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2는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4 빼기 2하고 이거 나온다 이거. 똑같단 말이지 숫자는. 그런데 차이점이 딱 곱하면 이는 무조건 앞에 그 첫 번째 거 이거 항은 무조건 소거시켜야 된다. 없애야 된다. 이것만 딱 차이다. 이거나.
네.
됐죠? 지금 배우는 게 요거다 말이야. 요거 나눗셈. 그래서 이 나누는 수와 이거 뭐 나누어지는 수하고 나누는 수하고 이 몫하고 나머지의 관계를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A, 이것을 B, 몫을 Q, 나머지를 R이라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금산식을 적어보면 어떻게 된다? A는 BQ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조건이 B하고 R하고는 차수가 어떻게 돼야 돼? B가 더 커야 돼.
B가 커요.
B가 더 커야 돼. 됐나? 이렇게 표현한다. 그죠? 이제 책에 빈칸 채워볼까?
네.